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이 이슈는 우리 한인의 이슈가 아니고 모든.
워싱턴 포스트가 위안부 피해 역사가 포함된 가주 교과서 개정 작업을 자세히 다뤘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가주교육부가 교과서의 다양성을 반영하고 있다는 제목의 AP 기사를 인용해 보도했는데 위안부 역사 내용은 20세기 가장 큰 인신매매 사례로 고등학생 교과서에 반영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일본계 측의 반대 청원과 항의 이메일이 교육부에 쏟아지고 있다는 내용과 함께 올바른 역사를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가주 한미포럼 측의 인터뷰와 사진까지 기사에 실었습니다. 오픈뱅크가 지주회사를 설립하고 상장 준비에 나섭니다. 은행은 어제 주주총회에서 은행의 지주회사인 오피뱅콥의 설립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빠르면 6월 이사회부터 출범하는 지주사 오피뱅콥은 현재 6억 5천만 달러인 은행 자산 규모를 10억 달러까지 늘려 2018년 상장한다는 계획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7주기를 맞아 관련 추모 행사가 LA에서 열립니다. 내일을 여는 사람들 주최로 열리는 추모 행사는 한국 노무현재단 후원으로 과거 노 전 대통령의 활동을 담은 전시회와 상영회 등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또 참여정부 시절 청와대 대변인이었던 천호선 전 정의당 대표의 주재 강연도 열립니다.
이 내용은 동참할 수 있죠.
LA 한인회장 선거관리위원회는 오늘 결산 내역을 공개하고 후보 등록 기탁금 10만 달러 중 8만 1,093달러를 LA 한인회에 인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소개. 그동안 말이 많았던 한인회장 선거 정치의원을 뽑는 총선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
선관위 측은 올해 선거가 열리지 않았지만 이미 지출한 전자투표 시스템 계약금은 향후 차기 선거로 이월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가장